안녕하세요. 전국의 세무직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수험생 여러분들, 메가공무원의 오정화 회계사입니다. 자, 우리 이십사 년도 우리 세무직 공무원 시험, 어, 우리 구급시험은요, 그 어느 해보다도 정말 기회 중에 기회의 해입니다. 어, 선발 인원이 늘어났고요. 어, 다른 직렬에 비해서, 어, 그 안에서 경쟁률은, 어, 사상 최저로 지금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이번에 정말, 어, 마지막까지만 완주해서 달리셨다라고 하게 되면 세무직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여러분에게 올 겁니다. 자, 이런 기회의 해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뭔가를 더 해드리겠다라고 하는 고민을 하다 보니, 어, 앞서 우리가 굿나잇 세법이라고 하는 이런 특강도 제가 준비를 했고요. 또 야심차게 이번에 새로 준비한 게 우리 세무직 연합 전국 모의고사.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세무직이라고 하는 이 직렬은 특이하게 이제 회계학과 세법이라고 하는 이 과목이 원체 어려운 과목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시험장 안에서 시험을 보는 기술이 그 어떤 직렬보다도 중요한 그러한 직렬이, 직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모의고사에 해당하는 연습이 정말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세무직에 해당하는 회계세법만 가지고 모의고사를 치르는 건 좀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직접 학원과 그리고 교수님들에게 각각 부탁을 드려서 또 그분들이 열렬한 협조를 좀 해주셔가지고요. 이번에 야심차게 이십사 년도, 어, 세무직 전국연합 모의고사를 만들어낼 수 있었고요. 자, 우리 뒤에가 쭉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 오 회분에 해당하는, 어, 다섯 과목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이 백제 모의고사를 오 회분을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면서 이 시험을 볼 수 있는 다양한 기회들을 좀 가져보시고 시험장에서 시간 배분이 너무나 중요한 이러한 세무직에 있어서 완벽한 대비가 가능하게끔 과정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간단하게 우리 모의고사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모의고사의 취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고요. 그런가 하면 보통 우리가, 어, 세무직이라고 하는 직렬은 이 안에 고약한 과목인 회계라는 과목이 있다 보니까 이 과목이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러다 보면 회계라고 하는 이 과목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시간을 좀 안배해가면서 문제를 풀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비법, 제가 이번에 이 과정을 통해서 대방출합니다. 그 내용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런가 하면 우리가 지금 진행하는 이러한 전국연합 모의고사의 전체적인 과정과 그 다음에 이러한 과정을 위해서 출제해 주신 교수님들이 어떤 분들이신지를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모의고사의 취지는요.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모의고사라고 하는 건 지금까지 쭉 기본 이론을 끝내고 문제풀이 과정을 끝낸 다음에 자, 이제 시험을 앞두고 모의고사라는 과정을 한번 연습해 볼까라고 했을 때 새로운 문제를 풀어보기 위한 과정이냐, 혹은 적중할 줄 모를 무-, 어떤 문제가 이 모의고사 안에 있기 때문에 이걸 꼭 풀어봐야 되느냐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소위 말하면 우리가 세무직에서의 모의고사는요, 제일 중요한 실전 연습이다. 그런데 이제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실전 상황에 대한 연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위 말하면 시험이라고 하는 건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습니다.
어, 물론 지금 기조가 국어영어 한국사에 해당하는 경우들은 난이도를 좀 더 예년에 비해서는 훨씬 더 쉽게 지금 출제하는 기조이고, 그렇다면 변별력을 전공 과목에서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회계학과 세법이라고 하는 이 과목이 어느 정도의 난이도일 거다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예측해 보기가 좀 어렵고 애매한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는 회계학이 굉장히 쉬웠는데 올해도 여전히 쉬울 거냐 좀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어려울 수 있고 쉬울 수도 있는 그 모든 상황에서 시험장에서 굳건히 내가 나의 실력 발휘를 해가면서 버텨낼 수 있으려면 정말 철저하게 완벽한 연습밖에는 이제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험장에서 이 백 분 안에 다섯 개의 과목을 어떻게 활용해가면서 시험을 풀 거냐라고 하는 이 연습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모의고사 과정은 실전 상황에 대한 연습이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일단 실전 상황에 대한 연습이기 때문에 앞으로 쭉 진행되는 오 회분에 해당하는 모의고사에 응시하셔서 이런 연습을 좀 하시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그 문제들을 반복해가면서 풀면서 내 것으로 소화함으로써 이런 효과도 누릴 수가 있겠죠. 근데 어쨌건 기본적으로 모의고사라고 하는 건 실전 상황에 대한 대비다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재차 강조드리고요. 우리가 세무직이라고 하는 이 과목을 우리가 지금 세무직이라고 하는 직렬을 여러분들이 도전하는 데 있어서 어, 다른 직렬과는 조금 구분해서 보셔야 되는 게요. 우리 세무직 직렬, 다른 일반 직렬보다 쉽게 말하면 비교해서 보자라고 했을 때 일행직 직렬보다 컷이요, 무려 십 점 가까이가 낮습니다. 평균 십 점이면 점수로 따져서는 오십 점이고요. 문제로 따져서는 열 문제 가까이를 지금 갭 차이를 벌려놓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소위 말하면 이제 이 컷을 기준으로 해서 합격과 불합격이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세무직에 해당하는 경우들은 대략 한 평균 팔십 정도? 어, 앞으로도 그럴까요? 어, 당연히 저는 이십사 년도 시험도, 어, 더 격하게 말해서는 팔십보다 못할 수 있다라고 예측이 됩니다. 워낙 경쟁률이 지금 낮은 편이고 거기에 비해서는 지금 많은 인원을 선발하다 보니까 정말 말 그대로 이십사 년도 우리 세무직은 기회의 해거든요. 그러다 보면 컷이 팔십도 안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고요. 어쨌든 기본적으로 평균이 팔십이다라고 하는 건 일행직 상황에 비춰봤을 때, 일행직이 거의 평균이 구십이 넘어가는 상황에 비춰봤을 때는요, 정말 어마무시한 갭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상대적으로 컷이 팔십인 이 시험은요, 그럼 생각보다 많이 틀려도 된다? 라는 생각보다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결국 세무직의 이러한 과목 안에서는 국어영어 한국사는 똑같지만 회계세법이라고 하는 과목 자체가 원체돈 난도가 좀 있고 시간 안에 푸는 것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훈련이 좀 많이 요구되는 그런 과목이다 보니까 결국은 어찌됐건 컷이 팔십이라는 얘기는 다 맞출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시험을 임하셔야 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국어영어한국사의 경우에서 고득점을 내고 회계세법에서는 조금 점수가 부족하다 하더라도 어쨌건 합쳐서 평균이 팔십이면 합격을 하는 그런 시험이기 때문에 결국은 어딘가에서는 빵꾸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건데, 그렇다면 이 시간 안배를 할 때 있어서 어차피 다 맞을 수 없는 시험이라면 모든 문제를 다 풀려고 한다기보다는 내가 푼 문제를 정확하게 맞추는 데 포커스를 두는 게 더 중요한 시험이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고요. 그런가 하면 단순히 두세 과목만 잘하면 된다? 그렇지 않죠. 고루 잘해서 일정 점수에 해당하는 것들을 뽑아내야 되는 게 바로 우리 세무직에서의 공무원 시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 자, 우리 공무원 시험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점수를 많이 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컷이 팔십밖에 안 나오는 이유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세무직을 도전하시는 분들이 학습 능력이 떨어져서냐? 그렇지 않거든요. 어쨌건 그 안에 들어가는 과목들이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다 보니까 막말로 시간을 충분히 주면서 문제를 풀어라. 더 높은 점수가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제한되어 있는 백 분 안에 이 모든 내용들을 소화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다 보니까 점수가 상대적으로 다른 일반 행정직에 비해서 낮게 분포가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 결국 세무직이라고 하는 이 직렬은 점수뿐만 아니라 뭐도 필요하다? 그렇죠. 시간에 대한 안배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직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수도 득해야 되지만 시간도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시험장 안에 사용을 해야만 여러분들의 이러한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를 정확하게 선별해서 백 분 안에 많이 맞추면 합격하는 그러한 시험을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위 말해서 백 분 안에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시간 안배. 제일 많은 수험생들이 이제 고민하는 게 이거죠. 각각 몇 분 안에 풀 것이냐. 자, 우리는 백 분이라고 하는 제한된 시간 안에 다섯 개의 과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차라리 일 교시 한 과목, 이 교시 한 과목 각각에서 나누어져 있다면 각 교시마다 최선을 다하면 되고 그 시간에 맞춰서 그 과목을 최선을 다해서 풀면 되는데, 소위 말해서 우리가 백 분 안에 다섯 과목을 푼다라고 해서 모든 과목이 이십 분씩 시간을 갖고 풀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과목은 시간을 조금, 어, 남짓 남을 수가 있겠고 어떤 과목은 이십 분을 초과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겠고, 그래서 이 시간 안배에 해당하는 것들을 스스로 알아서 디자인해 가면서 백 분을 채워가야 되는 시험이다 보니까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한 연습이 부족하다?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너무나 모의고사 과정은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 상황에서 우리 세무직의 과목이라면 백 분 안에 어떻게 디자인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냐. 뭐 사람마다의 상황이 다를 수 있습니다. 내지는 국어, 영어, 한국사에 가지고 있는 밑바탕의 실력이 다르다면 이러한 내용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제가 십삼 년간 공무원 시장에서 여러분들을 리드했던 선봉장으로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보편적인 값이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리 영어와 국어, 한국사의 경우라고 봤을 때 국어, 영어, 한국사의 경우는요. 일단 한국사는 최대한 뭐 십 분 내지는 맥시멈 십삼 분 안에는 무조건 점수를 찍어내야 됩니다. 말 그대로 한국사는요, 기억이 났다 안 났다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많은 시간을 지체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이제 영어, 아무래도 영어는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 보니까, 어, 이 부분에서는 시간을 좀 잡아먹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가 하면 이제 국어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자, 국어영어 한국사 이렇게 배치하고요. 물론 마킹에 해당하는 것들을 일단 여유있게 오 분을 배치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 시간이 조금 남는다면 남는 시간을 내가 부족했던 국어라든지 한국사 쪽에다 배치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자, 그런데 어쨌건 기본적으로 전공 과목에 해당하는 시간을 어떻게 배치할 거냐라고 했을 때 원래 각 과목당 이십 분이라고 하는 이 전제 조건에서 회계학의 경우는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시간에 쫓기면 계산을 해야 되는 그런 압박감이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계산이 안 되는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회계학은 일단 최대한 시간을 좀 벌어놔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때 세법에 해당하는 경우들은 거의 한국사와 진배 없는 암기 과목이거든요. 그런데 물론 법문을 처음 봤다라고 하게 되면 생각이라는 걸 좀 해야 되고 내가 네 개의 선지 중에서 세 개는 봤는데 하나를 안 봤다면 내가 본 걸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다 보니까 한국사보다는 조금 더 버퍼가 걸릴 수 있어서 자, 맥시멈 세법에 해당하는 것들은 십오 분. 그런가 하면 여기서 시간을 쪼개가지고 회계학한테 이렇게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공 과목에 해당하는 시간은 더 합쳐서 사십 분은 넘지 않는다. 기본 제가 생각하는 디자인은 이러한 구조인 거고요. 여러분들 나름 이 안에서 각자 나는 국어에 자신 있다, 영어에 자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시간을 조금 다르게 배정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죠. 어찌됐건 모의고사 과정은 이러한 과정을 연습해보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보셔야겠고요. 그런가 하면 이제 또 많은 수험생들이 고민하는 게, 자, 무슨 과목부터 풀 거냐라고 하는 거. 이제 이것도 어, 중요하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무슨 과목부터 풀어가는 게 제일 좋을까요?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시간이 적게 걸리는 과목을 먼저 풀어야 합니다. 자, 분명히 국어영어 한국사 부분이 아무래도 예년보다는 쉽게 나올 거야, 점점 쉬워지는 추세야 라고 하지만 출제원 입장에서 처음부터 그런 마음을 갖고 냈다 하더라도 그게 수험생이 느끼는 체감도와 백 퍼센트 일치하는 건 아니거든요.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국사에 해당하는 경우들은 시간이 많이 안 걸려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세법의 경우도 어느 정도 준비만 돼 있다면 여기서는 시간이 많이 안 걸려야 맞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맨 앞과 맨 뒤에는요, 정말 시간이 많이 안 걸리는 과목으로 일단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해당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시간을 조금 더 잡아먹는다라고 하는 영어, 회계학, 국어 요걸 배치하는 게 저는 가장 효율적이라고 봅니다. 근데 뭐 또 이런 분들은 있으시더라고요. 회계학의 경우가 원체 시간을 좀 많이 요구하다 보니까 다른 것들을 먼저 휙 끝내고 나서 나중에 회계학을 한다? 근데 이제 만약에 출제위원이 쉽게 내려고 했는데 나는 쉬운데 너는 안 쉬웠니? 라고 하는 서로가 안 맞는 상황이 생겨서 올해 시험이 굉장히 어렵게 다른 과목이 출제가 됐다면 결국은 다 풀고 나니까 회계학 풀 시간이 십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건 백 퍼센트 꽈락입니다. 회계학이 꽈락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십오 분이라고 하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한국사와 세법은 살아남을 수 있지만 회계학의 경우는요, 머리가 굳어요. 그래서 지금 회계학은 문제를 풀자 답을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계산을 해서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 회계학이라든지 영어 같은 과목은요, 마지막에 배치하지 않는다. 이건 분명히 중간으로 들어가야 되는 과목입니다. 그런가 하면 양쪽 끝은 정말 시간의 압박을 느껴가면서 보고 찍고 보고 찍고가 가능한 과목들로 양쪽이 배치가 돼야 되니까 시간이 적게 걸리는 과목을 먼저 풀어야 된다. 그런가 하면 이제 나머지 과목들을 배치한다라고 할 때도요, 아무래도 자신 있는 과목을 먼저 풀어야겠죠.
자신 없는 과목은 그 다음에 푸는 게 맞겠고요. 자신 있는 과목을 먼저 풀어야 그 과목 안에서 시간을 조금이라도 세이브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뭐부터 풀 거냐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방법을 좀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모두에게 백 퍼센트 통용되는 순서라는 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 카페에도 가끔 뭐부터 보면 좋을까요? 라고 하는 것들을 올려보시기도 하는데 각자에게 맞는 방법을 냉정하게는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몇 회분에 해당하는 모의고사를 보는 게 좋겠냐라고 하는 것을 고민했을 때 제가 이제 오 회분을 제시를 한 거고요. 여러분들 주차별로 오 회에 해당하는 모의고사를 쭉 진행해 보는 과정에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방식이 무엇이었는지를 냉정하게 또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 두 가지에 해당하는 대원칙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감안을 해서 뭐부터 풀지에 해당하는 순서를 좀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테마로 제가 아까 우리 회계학에 해당하는 비법을 좀 공개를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요 회계학에 해당하는 부분이 원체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다 보니까 그러면 가능한 어떻게 해서 시간을 좀 세이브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제가 실전 동형 모의고사 회계학 정, 어, 정산 과정에서 제가 했던 그 내용들을 한번 쭉, 어, 풀어볼 텐데요. 우리 이제 실전 동형 모의고사 오티를 들어가 보시면 제가 지금 이 기술한 이 내용들이 사례까지가 같이 들어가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연합 모의고사에서는 제가 간단하게만 이러이러한 비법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일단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 만약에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라고 하게 되면 실전 동형 모의고사의 오티는 무료로 올라가 있거든요. 같이 연동해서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우리 회계학의 경우는요. 첫 번째 서술형 먼저 봅니다. 우리 국가직의 경우라면 대여섯 문제가 서술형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거의 한국사나 세법 같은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한 문제당 삼십 초, 짧게는 십 초 안에 문제를 풀어낼 수 있거든요. 여기서 먼저 풀어서 점수와 그 다음에 시간을 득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문제를 읽고 나서요. 이게 자, 재무회계, 원가회계, 정부회계 어느 영역인지에 따른 카테고리 분류가 필요합니다. 소위 말하면 원래 어렵게 나오는 게 재무회계가 제일 어렵게 나오고요. 요즘 모의고사 보다 보니까 정부회계가 자꾸 점수가 빵꾸가 나는데 여러분들 여기다 시간을 많이 안 들여서 그래요. 우리 냉정하게는 시간을 많이 들이면 많이 들일수록 그 부분이 익숙해지고 점수가 잘 나오는데 세 개의 영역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은 건 정부회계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시험장 들어갈 때까지 연습이 돼 있다면 정부회계 부분에 에, 에, 걸리는 시간이 훨씬 적어질 겁니다. 문제를 푸는 시간 자체가. 그래서 각각의 어떤 카테고리인지를 먼저 구분을 해야 버전이 맞춰집니다. 내가 이제 지금 재무회계 문제를 푸는구나, 원가회계 문제를 푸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의 버전이 맞춰질 수 있으니까 먼저 어느 영역인지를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인지 아닌지를 보셔야 돼요. 냉정하게, 정말 냉정하게 이 시점에서 냉정해져야 합니다. 국어, 영어, 한국사, 회계세법 다섯 과목 중에서요. 만약에 국어, 영어, 한국사를 일행직에서 점수 커트라인 찍는 것처럼 구구구를 찍잖아요. 우리 회계세법은요. 그 정말 냉정하게 회계학 육십에 세법 칠십 도 합격합니다. 올해는 정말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회계학이 육십 점 육, 칠, 팔십을 찍어도 지금 회계학이 붙을 수밖에 없는 시험을 지금 이번에 여러분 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회계 경우는 결국은 여러분이 만점을 놓고 어, 도전한다기보다는 가능한 팔십 이상 정도만 찍으면 좋겠다. 근데 그보다 못한다 하더라도 가능하다라는 이러한 범위를 놓고 여러분들이 도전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렇다면 다 풀 필요가 없어요. 냉정하게는. 왜 얘기를 하냐면 시간 안에 다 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회계학의 문제를 다 건드려갖고 풀려고 생각하면 결국 여러분들이 열다섯 개밖에 못 풀었는데 시간은 아웃됐고 지금 뒤에 남아있는 다섯 개 중에서 나 제발 좀 그냥 찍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저주는 문제가 뒤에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 절대 회계학은 다른 과목처럼 순서대로 푸는 것이 아니라 징검다리로 내가 풀 수 있는 것들을 꼽아갖고 푸셔야 돼요. 말 그대로 건져낸다는 느낌으로 푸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다. 순서대로 문제 다 푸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봐서 풀 수 있는 문제인지 아닌지를 간을 보시고 풀 수 있는 문제들을 건져 푸는 게 회계학에서의 전법이다 라고 보셔야겠고, 그런가 하면 이제 사지선다형 안에도요. 계산을 요하는 게 있고 말로 들어가는 게 있어요. 당연히 뭐부터 풀어요? 말로 들어가는 거 풀어야겠죠. 사지선다형 안에서 일단 말로 들어간 선지에 해당하는 진위 여부를 먼저 판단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선지가 줄어듭니다. 항상 우리는 소거법. 선지가 네 개가 주어져 있지만 네 개를 다 푸는 거 아니죠. 세 개의 진위만 따지면 하나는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일단 말로 된 지문에 해당하는 것들의 선지를 먼저 판단하고 그리고 갈라낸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핵심 비기. 우리 회계의 특징. 다른 어느 예를 들면 학문에도 없는 회계학이라고 하는 이 과목은요. 자, 연도별로의 회계 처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 년도에, 이 년도에, 삼 년도에, 사 년도에. 그럼 출제원 입장에서는 사 년간에 대한 회계 처리를 쭉 하게끔 문제가 주어져 있는데 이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을 때 설마 하니 일 년도에 오답을 넣는다? 그럼 일 년도만 회계 처리해보고 나서 이 년도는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결국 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문제는 사 년도까지 만든 출제위원의 노력은 아무것도 아닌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프로세스형 문제라면 이거는 거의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마지막 연도가 답입니다. 옳은 거든 옳지 않은 거든. 그래서 이 경우는 물론 내 인생 걸린 시험인데 한 문제를 그렇게 성의 없게 풀어도 되나요? 그렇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깍두기로 남겨두는 거죠. 일단 시간이 없을 때 아까 다 풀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그런 문제들은 일단은 프로세스형 문제라면 일단 마지막 연도가 답일 거다라고 하는 것들을 찍어두시고 시간이 남으면 풀어보는 거고 시간이 안 남는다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높은 확률로 점수를 찍고 가는 거고. 어쨌건 지금 모든 이 과정은 시간을 세이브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과정 안에서 만들어진 비법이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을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번에 모의고사 풀 때도 한번 그 방식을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그러면 시간이 훨씬 세이브된다라는 느낌을 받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가지를 구하는 그러한 문제라면 이때는 반드시 소거법을 활용한다. 소거법을 활용하다 보면 두 가지를 지금 각각 구해야 되는 상황에서 소거법을 활용하다 보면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굳이 다음번 계산하지 않아도 답이 나오는 경우들이 상당합니다.
쭉 제가 문제풀이를 해온 과정에서 많이 말씀했던 비법이고요. 자, 그런가 하면 이제 요거 제일 중요하죠. 자, 지문이 길수록 그럴 수 있거든요. 지문이 왕창 길어. 근데 이제 어차피 회계는 중간에 여러 가지 정보를 주는 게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중간 정보는 읽어봤자 어차피 맨 마지막에서 뭘 구하라고 했는지를 알아야 그 정보들을 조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앞에 정보들을 다 읽어올 필요 없이 맨 앞과 맨 끝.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뭘 구하라고 했는지를 먼저 읽은 다음에 아, 그럼 이거는 처분 손익을 구하라고 하는 거구나. 내지는 안에서 평가 손익을 구하라고 하는 거구나. 라는 정보를 캐치한 다음에 위에서부터 정보를 다듬어서 오셔야겠죠. 그러니 문제를 다 읽지 않고 앞에서 지금 첫 문장이 뭘 의미하냐? 그럼 지금 안에서 그 내용이 원가냐 정부냐라고 하는 카테고리 구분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뭘 구하라고 했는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정보를 해석해서 문제를 풀어간다. 이게 시간을 세이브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해당하는 내용들이 각각 사례로는 무엇이다라고 하는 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실전 동형 모의고사라고 하는 회계학 과정에서 제가 사례까지를 들어가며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비법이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시다라고 하게 되면 실전 동형 모의고사의 OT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요 정도에 해당하는 비법들을 활용을 해봐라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재차 강조를 드리고, 이제 우리 과정이 어떻게 구성되는지에 해당하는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보자면, 우리 과정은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오 회분에 해당하는 전국연합 모의고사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언제부터 출발할 거냐면 이십삼 일, 우리 삼월 이십삼 일이라고 하는 국가직 시험을 일단 대비해서요. 앞에 요, 자, 십칠, 십팔 일에 해당하는 온라인상에서의 일단 일 회의 모의고사가 진행이 될 거고요. 양일간 모의고사를 응시할 수 있고, 물론 응시에 해당하는 것들은 미리 여러분들이 응시를 해야겠지만 이때 이제 시험을 치르게 되고요. 양일간 치르게 될 것이고, 둘 중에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치르시면 되겠죠. 그런가 하면 또 이렇게 연속돼서 각 주차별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 회분까지가 국가직 대비 이 주 전까지 모의고사가 진행이 될 것이고, 그런가 하면 이제 지방직 대비로 해서 이렇게 한 회분에 해당하는 모의고사, 도합 합쳐서 오 회분에 해당하는 모의고사를 무려 무료로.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이 많은 수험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보탬이 될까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고민해서 이번에 진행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학원과 그 다음에 이제 도와주는 우리 전국, 어, 각 과목별 선생님들의 협조를 얻어서 이번에 무료로 이러한 모의고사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응시 무료고요. 그 안에서 각각에 해당하는 모의고사 진행될 때마다 과목별로 해설 강의 들어갑니다. 해설 강의도 전부 다 무료로 들어갈 것이고, 단순히 내가 시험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 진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세무직에 해당하는 컷이 팔십이 넘지 않을 거냐, 이 정도 시험이면 컷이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것들 수험생들 입장에서 매주 궁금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 형태로 성적 분포에 해당하는 것들도 무료로 올려드립니다. 어, 이제 메가의 홍보 사이트 안에 들어와 있는 건데요. 예상 합격선, 우리 원래 모의고사 볼 때 들어가는 이러한 예상 합격선이라든지 안에서 뭐 경쟁자들과의 비교해서 나의 어떤 부분이 약점이냐라고 하는 것들까지 각 시험별로 난이도가 다르다 보니까 그 회차별로 다른 그 시험에서 내가 어느 정도의 지금 현재 수준이냐라고 하는 것들을 파악해서 약점을 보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모든 분석이 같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네, 소위 말하면 이제 우리 출제해 주신 분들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우리 국어에 해당하는 경우들은 이유진 교수님께서 도와주셨고요. 우리 영어에 해당하는 경우들은 박노준 교수님이 도와주셨고, 우리 한국사에 해당하는 경우는 고정훈 교수님이 이렇게 도와주셨고요. 자, 회계학과 세법은 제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각각의 교수님들께서 정말 우리 세무직 수험생들만을 위해서 이번에 많은 시간과 자원들을 투자해서 이렇게 노력을 좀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각자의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그래서 정말 올해 기회의 세무직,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어떻게든 마지막까지 끝까지 잘 부여잡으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러한 공직 생활에 입문하시는 그러한 꿈에 도움이 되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함께 최선을 다한다라고 하는 이러한 다짐으로 여러분들과 이제 과정들을 시작해 가지요. 어, 저 나름대로 이 야심차게 이십사 년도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여 왔습니다. 정말 이제 노력의 막바지에 이르렀고요. 어, 끝까지 손을 붙잡고 여러분과 시험장 가는 그 순간까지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할 수 있는 모든 노력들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마지막까지 힘차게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